일단 전체 두께는 대륙지각이 해양지각보다는 더 두꺼워요. 그러니까 밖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많으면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도 많게 돼요. 그래서 이 맨틀하고 경계 부위도 대륙지각이 해양지각보다는 좀 더 깊은 곳에 형성이 되는데, 문제는 두께는 대륙지각이 해양지각보다는 두껍지만 밀도 자체는 해양지각의 밀도가 대륙지각보다는 더 커요. 이제 왜 그러냐면 해양지각은 보통 현무암질로 되어 있고, 그다음에 대륙지각 같은 경우에는 화강암질로 되어 있는데, 이 암석의 구성 성분이 현무암질은 무거운 유색광물의 함량이 많아요. 그러니까 철이나 마그네슘 같은 무거운 유색광물의 함량이 많다 보니까 화강암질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이나 칼슘 같은 것들이 좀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이 밀도는 해양지각이 현무암질의 암석이 화강암질의 암석보다는 밀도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판구조론에서 다시 한번 써먹게 되는 내용이에요.